어우, 와, 도착을 했습니다. 이야, 눈이 좀 많이 오네요. 눈 많이 온다. 내가 형 되라고 딱 이렇게 저기까지 된 거 아니야. 깊은 뜻을 알아야지 뭐. 에휴, 에휴. 뭘 알아?
우리 되게 멀리 됐어요.
멀리 대봐야지.
<laughs>
와, 여기 되게 유명한 집인가 봐.
두부랑, 아이씨, 내가 맛집 내가 검색했지. 너 TV 나온대야.
오, 오.
이거 왜 이래.
오빠 왜 안 내려? 내렸어, 내렸어. 여기를 여덟 앉고 여기 두 명을 앉든지.
8명 안 되잖아.
9명이야. 9명이니까.
와.
3명씩 앉으면 돼.
오.
동그랗게 놓으세요, 사장님.
여기다.
다 드시려고.
아, 손 많이 간다, 손 많이 가.
어떻게 하셨지?
막걸리 먹어요, 막걸리. 우와, 우와, 어! 낚싯대 부러졌어!
오늘 다 일 안 하시잖아.
막걸리 드려요?
네.
막걸리 몇 개요?
하나만 주시면 돼요.
여기 두부가 있는 거야, 근데? 여기 두부가 있는 거야?
네.
두부가 없어.
이거 싸먹은 거야. 형.
저는 몇 개 드려요?
다 주세요.
형, 이거 싸먹으래.
뭐 8개야, 8개 누가 먹는 거야?
형, 이거 싸먹으래.
네.
잔 두 개 달라 그러는데?
잡았어,
갖고 오고 잔 여덟 개 바뀌었네.
이거 먹으려고. 맛있네, 이거. 형.
아, 너무
두 개도 싸먹으면 맛있어? 맛있네, 이거.
간장이 없구나, 여기는.
이거 이제 싸먹는 거야.
아, 그래요? 그냥 반찬은 그냥 깔끔하게 여러 가지 나와요.
근데 두부 지금 이게 12,000원이야? 25,000원이야?
두부 지금 하나가 11,000원이야.
이게 얼마야?
11,000원.